안녕하세요. 마타픽TV입니다. 7월 25일 토요일 KBO 국내야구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경기는 5위 LG와 2위 두산의 경기입니다. 어제 맞대결은 8대1로 LG가 승리했네요. LG 선발 차우찬이 1회 어깨 부상으로 갑자기 내려갔고 임찬규가 올라오면서 호투 끝에 승리한 LG입니다. 오늘 선발은 LG는 켈리가 나오네요. 이번 시즌 전적은 4승 4패, 퀄리티 스타트 8번을 기록하면서 방어율 4.36, 이닝당 출루율 1.36입니다. 직전 등판한 7월 19일 한화전에서는 6.1이닝 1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두산 선발은 최원준이고 이번 시즌 3승 방어율 4.15, 이닝당 출루율 1.33입니다. 7월 18일 기아전에 선발로 올라와서 5이닝 무실점 호투했고 승리까지 했습니다. 어제 경기 갑자기 차우찬이 어깨 문제로 내려간 변수가 있지만 투수 문제를 떠나서 김현수, 라모스를 중심으로 타선이 정말 좋았습니다. 두산 선발 최원준이 지난 경기 호투는 했지만 아직까지 선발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LG 타선이 폭발하면서 두산을 잡을 것 같습니다. LG 선발 켈리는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6이닝 3실점 호투를 기록하기도 했고 최근 피칭 폼이 일단은 좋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충분히 안정적인 공을 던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승패면에서는 LG 승리가 보이고요. LG 선발 켈리가 아무리 호투를 해도 무실점까지는 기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마타픽은 이 경기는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8위 롯데와 3위 키움의 경기입니다. 토요일 경기 키움이 9승 3패로 요일 기록에서 상당히 좋아 보이기는 하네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경기는 4대2로 롯데가 승리했습니다. 오늘 롯데 선발은 스트레일리가 나오고요. 4승 2패 8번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방어율 2.03, 이닝당 출루율은 0.96입니다. 1점이 안 됩니다. 상당히 좋은 기록이죠. 직전 등판했던 7월 19일 삼성전에서는 6이닝 1실점 호투로 승리했습니다. 키움 선발은 한현희인데 4승 4패, 퀄리티 피칭 4번, 방어율 6.28, 기록면에서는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직전 등판한 SK전에서는 6.2이닝 1실점 승리를 챙기기는 했네요.
스트레일리가 최근 3연승 중이기도 하고 요 3연승이 전부 다 1실점 이하의 피칭이었습니다. 1실점, 무실점, 무실점 이런 식이고요. 선발에서 사실상 롯데의 승리가 보이는 경기이기는 합니다. 한현희가 이번 시즌 롯데전 기록이 없고 지난 시즌 기록도 찾아보니까 불펜으로만 6번 등판한 게 전부라서 오늘 이게 몇 점 정도를 내줄지 예상이 조금 힘드네요, 사실. 그래서 언오버는 패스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일단은 스트레일리가 호투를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롯데 승리의 마타픽은 마헨승까지 추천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키움의 러셀이 첫 출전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롯데 선발 스트레일리랑 예전에 한 팀에서 뛰기도 했다는데 공을 잘 알고 있으니 잘 칠지 아니면은 스트레일리가 러셀을 잘 발라먹을지 요 부분도 변수는 변수입니다. 러셀이 수비에서 좋은 선수라고 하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지금 1위 NC와 7위 KT의 경기입니다. 어제 경기는 NC가 3대2로 한 점 차 승리했습니다. 오늘 NC는 라이트가 선발로 나오고 6승 2패, 방어율 3.84, 이닝당 출루율 1.41입니다. KT 선발은 데스파이네고 6승 5패, 방어율 4.63, 이닝당 출루율 1.37입니다. 기록면에서는 비슷하다고 보는 게 맞겠고요. 라이트가 최근 들어서 계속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 데스파이네는 직전 등판이 NC랑 맞대결이었는데 4.2이닝 8실점으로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1경기에서. 이번 시즌 NC에게 3경기 나와서 방어율 8.62, 8점대로 NC에게 약한 데스파이네라고 보고 있습니다. NC 타자들이 데스파이네를 이때까지 잘 공략을 해왔기 때문에 오늘도 잘 쳐낼 거라고 보고요. NC 승리를 예상합니다. KT의 로하스, 강백호, 유한준 같은 강타자가 있기는 한데 요즘은 로하스 말고는 최근 조금 조용하죠. 그래도 한번 때리면은 크게 때리는 선수들이라서 이 부분도 어느 정도는 변수라고 보고 언오버는 패스하겠습니다. 마타픽은 NC 마엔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9위 SK와 10위 한화의 경기입니다. 어제 맞대결은 7대4로 SK가 승리했고 SK가 3연승에 성공했습니다. 한화는 현재 7연패네요. 요일 기록은 양팀 다 토요일에 이게 허접한 관계로 생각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SK는 선발로 문승원이 나옵니다. 이번 시즌에 방어율 3.30으로 괜찮고 퀄리티 스타트도 9번이나 했는데 문제는 2승 6패입니다. 2승 6패. 퀄리티 스타트 9번에 2승 6패.
한화 선발은 서폴드고 시즌 5승 8패에다가 퀄리티 피칭 8번, 방어율은 조금 4.67입니다. 일단은 이 팀이 팀인지라 두 선발 모두 타선 도움은 일절 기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선발이 알아서 잘 해결을 해야 되고요. 기세면에서는 최근 실점량에 보면은 3연패에도 불구하고 최근 3경기 전부 7이닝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는 문승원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서폴드는 최근에 실점량이 상당히 많아요. 최근 경기 4경기에서 6실점, 4실점, 7실점, 6실점 이런 식의 흐름입니다. 기대가 안 되고요. 기대했던 한화의 외국인 타자 반즈가 어제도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고 오늘도 한화 타선은 전체적으로 기대가 안 되는 건 사실이고요. SK는 최정, 한동민, 채태인 이렇게 중심 타자들이 꾸준히 잘 쳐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충분히 믿어볼 만하다고 봅니다. 마타픽은 SK 마인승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6위 삼성과 4위 기아의 경기이고요. 어제 경기는 우천 취소됐고 삼성이 선발이 바뀌었습니다. 라이블리로 선발을 바꿨고요. 삼성 선발 라이블리는 이번 시즌 부상 때문에 많은 경기 뛰지 못했고요. 직전 등판이 건 2개월, 2개월 만에 등판했던 경기인데 요 직전 부상 복귀전에서 5이닝 2실점으로 다행이죠. 승리했습니다. 기아 선발은 브룩스가 나오고요. 5승 3패, 퀄리티 스타트 9번, 방어율 2.49, 이닝당 출루율 1.12, 기록이 되게 좋습니다. 직전 등판했던 두산전에서도 8이닝 2실점으로 승리했고요. 오늘 라이블리가 어떤 피칭을 보여줄지는 제 예상이 잘 안 되네요. 조금 더 라이블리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브룩스는 최근 5경기 연속으로 퀄리티 스타트 중이라서 오늘도 호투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타선은 삼성 쪽이 사실 무난하게 잘 치는 기세이기는 하고 기아 타선은 이랬다 저랬다 기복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역배를 도전해보고 싶은데 요 라이블리가 너무 변수고 브룩스는 대련은 호투할 가능성이 너무 높아서 오늘은 도전하는 날은 아닌 것 같네요. 같은 이유로 핸디캡이랑 언오버 전부 다 패스하고 마타픽은 이 경기는 안전빵으로 기아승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 승배당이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도 않고 묶어가기에도 편안해 보입니다. 마타픽은 기아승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마타픽TV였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건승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